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중등 1학년 1학기 과정 좌표평면과 그래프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쭉쭉 달려서 2차 함수까지 설명하려고 해요. 유튜브를 시작하고 첫 장기적인 학습 계획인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좌표평면이 무엇인지, 그래프란 무엇인지, 대칭이 무엇인지 설명할 거예요. 영상이 길어져서 정비례, 반비례 그래프는 다음 영상을 통해 설명하도록 할게요. 좌표평면에 대해 알기 전에 재밌는 이야기를 잠시 하고자 해요. 우리는 가끔 친구들에게 넌 정말 4차원이야 라는 말을 하거나 듣거나 해요. 여기서 4차원이란 말은 무슨 말일까요? 차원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0차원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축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를 0차원이라고 해요. 축은 어떤 기준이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아래 그림처럼 수직선 위에 존재하는 점들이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기준이 되는 수직선을 지워볼게요. 그러면 허공에 점들만이 존재하게 되죠. 이처럼 기준이 없는 세상을 0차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한 세상에는 점만이 존재하게 돼요. 즉 0차원은 점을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1차원은 축이 한 개인 세상이에요. 축은 가로축이 될 수도 있고 세로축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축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가로축을 X축, 세로축을 Y축이라고 약속을 하곤 해요. 물론 축의 이름은 붙여주기 나름이에요. 또한 축이 존재한다면 0인 지점, 즉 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플러스, 위쪽을 플러스라고 일반적으로 약속해요. 이것 또한 물론 오른쪽이 마이너스다 라고 표시를 한다면 그렇게 나타낼 순 있어요. 일반적으로 오른쪽을 플러스로 약속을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1차원은 선을 의미합니다. 가로축이 존재한다면 가로로밖에 못 움직여요. 세로축이 존재한다면 세로로밖에 못 움직이는 거예요.
이제 2차원은 축이 두 개가 되겠죠? 축이 두 개가 생기다 보니 평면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데 X와 Y가 모두 플러스인 평면을 제1사분면이라고 하고 1사분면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2사분면, 3사분면이 됩니다. 여기서 4분면의 위치는 꼭 기억해줘야 돼요. 그러면 2차원은 평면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제 가로와 세로로 모두 움직일 수 있겠죠? 그러면 3차원은 축이 몇 개일까요? 당연히 3개를 의미하고 이제부턴 공간이라는 개념이 돼요. 즉, 입체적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만화책은 2차원이고 레고 장난감은 3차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물체가 가로, 세로뿐만 아니라 위, 아래로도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4차원은 공간에서 시간이라는 축이 생겨납니다. 입체적인 상태에서 0초엔 원점에 위치한 도형이 1초 후 Z축으로 전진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시간 개념이 추가되면 4차원이 되는 거예요. 즉, 너 정말 4차원이다 라는 말은 우리랑 같은 시간대에 살고 있는 게 맞니? 정말 독특하구나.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좌표평면에서 X축과 Y축에 대해 좀 더 편하게 다가가고 싶어서 설명이 길어졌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좌표평면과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좌표의 수학적 의미는 수직선 위에 점에 대응하는 수를 의미해요. 여기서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들로 이루어진 선을 의미하는데, 즉 모든 실수가 수직선 위에 존재하는 거예요. 아래 그림을 보면 1, 2, 3과 같은 자연수도 있고 음의 정수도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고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17처럼 무리수도 존재하는 거예요. 수직선 위에는 모든 수를 나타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처럼 그 점에 해당하는 숫자를 나타낸 것을 좌표라고 해요. 쉽게 설명하자면 좌표란 그 점의 주소를 의미해요.
이 점이 위치하는 곳이 어딘가요? 라는 질문에 거기는 지금 5라는 곳이에요 하며 주소를 알려주는 거예요. 현재 점 A와 C가 위치하는 곳은 어딘가요? 한다면 점 A는 1.5라는 위치에 있어요. 점 C는 4라는 위치에 있어요 하며 아래와 같이 알려주는 거예요. 오른쪽 그림처럼 축이 두 개인 곳, 2차원인 곳에서는 주소를 가로축과 세로축 두 개 다 알려줘야 해요. 점 P는 X가 A이고 Y가 B인 A, B에 있습니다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좌표평면이란 두 개의 좌표축으로 구성된 평면을 의미해요. 우리는 이미 일반적인 좌표평면은 X축과 Y축으로 구성된다는 것을 앞서 배웠어요. 점 P의 좌표가 A, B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점 P를 여기저기로 대칭 이동해 볼게요. 그림을 통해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Y축 좌표의 부호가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X축 좌표의 부호가 바뀌게 돼요. 마지막으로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X축과 Y축 좌표 모두의 부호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대칭 이동은 그림으로 이해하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문제를 풀다가 헷갈리면 옆에 슬쩍 좌표평면을 그려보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그래프란 특정한 관계를 만족하는 변수 x, y의 순서쌍을 좌표평면에 나타낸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 거예요. 길이가 10cm인 양초에 불을 붙이면 1시간마다 2cm씩 양초의 길이가 줄어든다고 해요. 자, 우리는 아직 함수를 배우지 않았으니 생각해보면서 표로 작성해 볼 거예요. 처음 양초의 길이는 10cm예요. 1시간이 지나면 양초는 8cm가 되고 2시간이 지나면 6cm, 3시간이 지나면 4cm가 될 거예요. 그러면 아래와 같은 표가 만들어져요.
이 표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시간을 가로축인 x에 나타내고 길이를 세로축인 y에 나타낼 거예요. 시간을 어떻게 정하느냐? 시간 간격에 따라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줄 거라서 바로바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우선 표에서 나타난 순서쌍은 총 5개예요. 순서쌍 5개를 좌표 평면에 나타내면 이와 같은 점 5개가 나타나요. 선이 아니라 점으로 나타나죠. 이와 같은 그림도 그래프라고 할 수 있어요. 현재는 시간이 1시간 간격이라, 즉 x가 자연수인 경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x축을 좀 더 촘촘하게 해서 30분 간격인 0.5 시간 간격으로 그래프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순서쌍이 더 많아지겠죠? 아까의 그래프보다 좀 더 촘촘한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래프는 왜 모두 직선일까요? 그 이유는 그래프를 그릴 때 x가 모든 실수이기 때문입니다. X가 모든 실수라면, 즉 시간 간격이 아주 아주 미세하다면 그래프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시간 간격이 아주 작아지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 그래프가 나타나요. 하지만 사실 지금 그래프는 0.0001이라는 미세한 간격을 둬서 직선처럼 보이지만 사실 모든 실수가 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엄청 확대해보면 간격이 벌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에서 x, y가 자연수인지, 모든 실수인지, 정수인지, 유리수인지 알려주는 조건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항상 문제에서 그런 조건이 나온다면 밑줄을 치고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오늘은 차원이 무엇인지, 좌표평면이 무엇인지, 그래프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사실 함수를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이에요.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지식을 쌓아 함수에 대해서 헷갈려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정비례와 반비례 그래프로 찾아올게요.